하나님의 자녀 고흥교회 유치부 친구들, Happy New Year! 우리 친구들 이제 한 살 더 먹었네요. 어때요? 좋아요? 전도사님은 싫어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이 더 성장함으로 전도사님은 기뻐요. 이제 우리 친구들이 전도사님과 함께 유치부실에서 게임도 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즐겁게 지낼 수 있게 되었어요. 그래서 전도사님은 너무 좋아요. 언니 오빠들이 졸업하여 함께 예배드릴 수 없지만 우리 친구들 잘 할 수 있죠? 우리 서로 인사 나누고 잘 할 수 있게 도와달라고 하나님께 예배드림으로 도움을 청해 볼까요?
일단 써놓으세요. 전화라도 해보게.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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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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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손잡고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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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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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 친구 손잡아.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우리 친구가 낯설은가 봐. 유빈이가 좀 봐줘야 되나 봐. 자, 우리 숨은 그림 찾기 한번 볼까? 야, 예수님이 겨울이라고 털장갑, 털 모자를 쓰고 계시면서 천사들과 함께 우리 친구들을 바라보고 있는 그림이에요. 자, 여기에는 뭐가 있냐면 유리컵, 그 다음에 은비녀, 달팽이, 부메랑, 새. 자, 뭐부터 찾까? 유리컵부터 찾자. 유리컵은 저기 예수님 털모자 있는 데 있는 애. 그리고 여기 천사 지팡이 있는데 그 사이에. 오, <laughs> 어, 그럴까?
이거 숨은 그림 찾기는 오래 걸리겠다.
<laughs> 우리 선생님들이 나서줘야 될 것 같다.
아이고. 아이고.
<laughs> 자, 은호야 안 보여? 컵.
아이고 가보자.
보일 것 같은데 안 보여?
아이고 가보자.
아.
으짜 으짜.
은호야 해봐.
으짜 으짜. 아, no no no.
여기.
여기야.
<laughs> 네. 자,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 은비녀. 은비녀는 양 옆에 있네. 양.
우리 가자.
아. <laughs>
양다리.
어디?
이쪽에.
양다리 왼쪽 왼쪽에.
이쪽 여기다.
가만 거기 가만 거기 서 있어.
자, 여기 컵 있고, <laughs> 그리고 여기 인형 있고, 그 다음에 달팽이.
자, 아,
예, 달팽이 저 위에 있네.
하나, 둘, 셋.
네, 여기 있습니다.
으짜.
아니 아니 왼 의자.
<laughs> 자, 달팽이.
자, 이번에는 영자쌤.
그리고 부메. <laughs> 야, 부메랑.
아, 저게 부메랑.
아,
자, 우리 정배, 정배
아니, 부메랑.
저게
선생님.
부메랑 틀렸어요.
부메랑이야.
부메랑이 틀려.
그래.
틀렸어요.
부메랑 여기 천사 옆에 있어.
네, 틀렸으니까 이 정배
어, 천,
그래. 천사 머리, 천사
어.
선생님.
머리,
부메랑, 부메랑. 여기 천사 옆에 있어. 천사.
천사 머리에.
천사 날개.
천사 옆에.
어,
<laughs>
나도 하나 먹겠다.
천사 옆에. 부메랑. 어.
정배 어디 탔어요. 네.
그 다음에 새. 마지막 새. 새는 아까 부메랑 바로 위에 있네.
예, 예.
<laughs>
자, 부장, 부장 선생님.
우리 유치부 오늘 재밌어요. 오늘 우리 유치부 정말 재밌습니다.
자, 우리 안 먹었으니까.
<laughs> 다 하나씩 먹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뭘 할까요? 찬양 부르고 예배 시작할게요. 조그만 두 손을 두 손을 가지고 무얼 할까 어떻게 무얼 할까 옳지 옳지 손 모아 두 손 모아 기도 기도해야지. 앵두 같은 입술을 입술을 가지고 무얼 할까 어떻게 무얼 할까 옳지 옳지 입 열어 입을 열어 찬송 찬송해야지. 쫑긋쫑긋 두 귀를 두 귀를 가지고 무얼 할까 어떻게 무얼 할까 옳지 옳지 기울여 귀 기울여 말씀 말씀 들어야지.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모아 모아 예쁜 손 모아 하나님께 기도해요. 마음 마음 온 맘 다해 하나님께 나아가요. 모아 모아 예쁜 손 모아 하나님께 기도해요. 마음 마음 온 맘 다해 하나님께 나아가요. 우리 은영미 선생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지난 이십이 년을 저희들 하나님 전에 나와 예배드리고 또 건강하게 지내게 도와주시고 오늘 이십삼 년 첫 예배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가 어디로 가든지 어디에 있든지 늘 하나님의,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또한 이번 주에는 우리가 이천이십삼 년도 신년을 맞이해서 유치부 선생님들과 모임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정비를 합니다. 하나님, 일 년의 계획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들이 늘 언제나 순종하는 마음으로 일 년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 또 출석한 우리 유빈이 또 가희, 은호에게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유치부가 비록 적은 수로 시작을 하지만 하나님 일 년 동안에 많이 이 자리가 차고 넘치게 도와주셔서 유치부가 또 풍성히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이 시간 또 말씀을 들고설 전도사님 또 영육간에 강건하게 도와주시고 그 말씀을 전하실 때 우리 마음밭에 새겨져서 우리 친구들이 늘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아멘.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이달의 말씀 읽고 일월 단원 찬양 가라 가라 세상을 향해 찬양 부르겠습니다. 이달의 말씀 한번 해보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아멘.
아멘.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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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을 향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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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가지고 가라 가라 세상을 향해 가라 가라 말씀 가지고 가라 가라 온 땅을 향해 가라 가라 예수님 명령 우리 모두 모여 가겠어요. 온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겠어요. 우리 모두 주의 명령을 따라 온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겠어요. Go go 세상을 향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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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가지고 가라 가라 세상을 향해 가라 가라 말씀 가지고 가라 가라 온 땅을 향해 가라 가라 예수님 명령 우리 모두 모두 가겠어요. 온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겠어요. 우리 모두 주의 명령을 따라 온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겠어요. 음. 우리 오늘 말씀 제목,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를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를 전하라고
전하라고 명령하셨어요.
명령하셨어요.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를 전하라고 명령하셨어요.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를 전하라고 명령하셨어요.
자, 그럼 이 주일의 말씀 따라 읽고 토닥토닥 하나님 나라 찬양 부르고 하나님의 귀한 말씀 듣겠습니다. 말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아멘.
아멘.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명령을 마음에 품고 하나님 나라를 전하기로 결심해야 함을 알아볼 거예요. 따라 따라 하나님 마음 따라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 구해요. 흔들흔들 내 마음 흔들려도 토닥토닥 하나님 지키시죠. 하나님만 높여요. 나의 왕 나의 주 하나님만 높여요.
나의 왕 나의 주. 우리 은호 찬양할 맛이 안 나? <laughs>
요새 은호가 과묵해졌어.
따라 하나님 마음 따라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 구해요. 흔들흔들 내 마음 흔들려도 토닥토닥 하나님 지키시죠. 하나님만 높여요. 나의 왕 나의 주 하나님만 높여요. 나의 왕 나의 주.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맞아요. 의사예요. 아픈 곳을 치료해 주시는 의사 선생님이에요. 그런데 이 의사 선생님은 먼 나라에 가서 피부색도 다르고 머리카락 색깔도 다른 사람들을 치료해 주고 있어요. 그리고 성경 이야기도 해주고 있어요. 왜 다른 나라에 가서 아픈 사람들을 치료하며 하나님 나라를 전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하신 명령 때문이에요. 오늘 말씀을 들으면 예수님이 어떤 명령을 하셨는지 알 수 있어요. 예수님이 하신 명령을 들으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부활하신 예수님은 사십 일 동안 제자들에게 여러 번 나타나셔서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전해주셨어요. 그리고 하늘로 승천하시기 전 아주 중요한 약속의 말씀을 주셨어요. 얘들아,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가 전에 말해준 아버지의 약속을 기다리거라. 친구들, 예수님이 기다리라고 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약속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성령님을 보내주신다는 약속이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기 전 마지막 날 밤에 성령을 보내주시겠다고 하신 그 약속이에요. 여기는 감람산이에요. 예수님과 함께 여러 제자가 모여 있어요. 예수님, 주님께서 이스라엘 왕국을 다시 세우실 때가 바로 지금인가요?
제자들의 질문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때와 시기는 아버지의 권한이니 너희가 그것을 알 필요는 없단다. 그러나 너희에게 성령이 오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아 그 힘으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가서 내 증인이 되거라. 친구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무엇이 되라고 하셨지요? 맞아요. 증인이 되라고 하셨어요. 증인이란 보고 들은 것을 전하는 사람이에요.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지내며 보고 들은 것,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전하는 증인이 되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어디로 가라고 하셨나요? 맞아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가라고 하셨어요. 예루살렘은 가까운 곳이에요. 유대는 조금 먼 곳이에요. 사마리아는 더 먼 곳이고 땅끝은 아주 아주 먼 곳이에요. 예수님은 성령님의 능력으로 온 세상 곳곳을 다니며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라고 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마치시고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님은 이제 구름에 가려서 아예 보이지도 않게 되었지요. 이 모습을 바라본 제자들은 놀랐어요. 그래서 하늘을 쳐다보고 있었어요. 그때였어요. 흰옷을 입은 천사들이 곁에 서서 제자들에게 말했어요. 왜 하늘을 보고만 있나요? 하나님 나라로 올라가신 예수님은 올라가신 모습 그대로 다시 내려오실 거예요.
친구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것이라는 말을 듣고 예수님의 명령이 생각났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명령대로 성령님이 오시기를 기다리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어요.
제자들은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며 성전에 모여 함께 찬양하고 기도했어요. 약속하신 성령님의 능력을 받아 증인의 삶을 살기를 원했기 때문이에요. 친구들, 예수님은 제자들만 증인으로 부르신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에게도 말씀하세요. 성령의 능력을 받아 예수님을 전하는 증인이 되어라. 우리는 어떻게 대답해야 할까요?
네, 네, 예수님, 저도 예수님을 전하는 증인이 될래요. 결심하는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아까 본 의사 선생님처럼 먼 곳에 나가 다른 사람을 치료하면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증인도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증인으로 살 수 있을까요? 우리는 아직 어려서 먼 나라에 가서 전도하기는 어렵지만 먼 나라에 계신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어요. 그리고 가까이 있는 친구에게 하나님 나라를 전할 수 있어요. 예수님의 명령대로 따를 것을 다짐하며 다 같이 전도사님을 따라서 큰 소리로 외쳐보아요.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 하나님 나라를 전하겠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전할 수 있는 용기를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드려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는 친구들이 되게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라는 예수님의 명령을 따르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 하나님 나라를 전하게 도와주세요. 우리의 전도를 통해 많은 사람이 구원을 얻게 해주세요. 우리를 도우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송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자녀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께서 성령을 보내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야 함을 알게 해 주셨어요. 우리는 아직 어려서 큰 일을 할 수 없지만 주일날 교회에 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림으로 말씀의 힘을 얻어 우리 친구들이 스스로 복음을 전할 수 있을 때까지 말씀과 기도로 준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 하나님께 예배드림으로 복음을 전할 준비를 하는 친구들이 되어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자, 준비됐어요? 자, 예쁜 손.
따라해. 자, 얼른 하자. 가위 따라하고. 선생님 따라하자. 우리가 오늘
가라 가라 세상을 향해, 가라 가라 말씀 가지고, 가라 가라 온 땅을 향해, 가라 가라 예수님 명령 우리 모두 모두 가겠어요. 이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겠어요. 우리 모두 모두의 명령을 따라 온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겠어요.
Go go 세상을 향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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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가지고. 재밌네 이거. 랩인데?
가라 가라 세상을 향해, 가라 가라 말씀 가지고, 가라 가라 예수님 향해, 가라 가라 예수님 명령 우리 모두 모여가겠어요. 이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겠어요. 모든 주의 명령을 따라 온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겠어요. 잘했어요. <laughs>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